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기도의 내용이죠. 네, 마지막 21절 보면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의 기도인데요. 세 가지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4절 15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여기서는 상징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창조하였고 그것을 다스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세계를 다 창조하시고 모든 사람을 지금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지금 무릎을 꿇고 비노니 했죠. 무릎을 꿇고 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의지하는 것이고 간절히 아뢰는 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울의 세 가지 기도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했습니다. 네, 세월이 지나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우리 육신은 노후가 되기 시작을 하죠. 늙기 마련입니다. 힘도 없어지고 소화력도 떨어지고 네, 지치는 것도 쉽게 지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강해야 됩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우리들도 기도해야 됩니다. 자, 모세가 그랬죠. 40세에 힘이 넘치던 때와는 달리 80대 때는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신체적으로 좀 약화되었다 할지라도 그는 오히려 성령으로 강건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꿈꾸었던 민족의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게 되었고요. 그리고 광야에서도 40년 동안이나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갈렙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 대표자로서 이제 가지 않았습니까? 유다 지파의 대표자로. 그때가 45살이에요. 얼마나 가장 정말 핫한 나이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제 헤브론을 점령할 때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할 때가 그때 나이가 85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강건하다. 그렇게 말하죠. 육신이 쇠하였죠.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데 강건하다는 것은 속사람이 강했다 이런 뜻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성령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도는 17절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을까요? 왜 천국이 좋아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그곳이 가장 좋은 곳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비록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셔요? 오늘 말씀 보니까 네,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마음속에 주님 늘 모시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좋은 거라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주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 세상 마지막에 이제 공생애 다 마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 네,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죠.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기도죠. 마지막 기도인데요. 17절 하반절부터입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네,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혀야 돼요. 터가 굳어져야 돼요. 우리의 신앙이나 모든 삶에 있어서 뿌리 그리고 터는 네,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죠. 신앙생활 한마디로 하면 사랑이에요. 모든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신앙의 기초 뿌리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되는데 오늘 18절 보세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네, 지식보다 훨씬 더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삶 속에서 막 넘쳐나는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이 모든 성도와 함께하는 거예요. 성도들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서로 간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점점 점점 어때요? 19절에 보니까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네, 점점 점점 충만하게 어떠함을 깨닫는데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사랑도 충만해지는 거예요. 막 너비도 길이도 높이도 깊이도.
그것이 넘쳐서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섬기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가, 그런 신앙생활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이 세 가지 기도를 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속사람 강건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늘 모시면서 동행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알아가고 성도 간에 더 사랑하고 섬기는 사랑이 충만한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기도가 응답받을 거라고 확신하면서 기도해요. 그리고 축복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0절 21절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네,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능력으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네, 우리가 기도하죠. 우리가 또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보다 더 넘치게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 부족한 것들 있죠. 우리가 구한다 하더라도 근데 그것도 아시고, 생각하는 것 그것보다도 더 넘치게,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기도를 끝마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풍성한 응답을 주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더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서로서로 성도 안에서 이 사회 속에서 실천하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면서 믿음 안에서 매일매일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강건하여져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